감독님과 배우분들 모시고 바로 무대 인사 진행하겠습니다. 네, 입장하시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 여러분들 너무 감사드립니다. <laughs> 또, 예, 저기 반갑습니다. 이렇게 귀한 주말 시간 내주셔서 어, 이렇게 예, 극장에 찾아주셔서 노량 죽음의 바다 예, 보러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저는 감독 김한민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어떻게 보면 이 영화는 이제 십 년에 걸쳐서 만들어진 영화입니다. 예, 불과 삼 년 전만 하더라도 예, 이 영화를 만드는 게, 어, 거의 불가능했다고 봐도 무방한데, 어, 여러분들의 성원에 힘입어서 예, 명량에서 출발한 영화가 이제 한산용의 출연을 거쳐서 이 노량 죽음의 바다에서 마지막 대미를 장식하고 예, 여러분들한테 정말 티켓값이 아깝지 않은 영화로 예, 만들어졌다고 어, 감독 입장에서는 확신합니다. 여러분들 영화 보시면요, 예, 뭔가 여러 가지 느낌들이 오실 텐데 그 느낌 잘 간직하시고 그리고 집에 돌아가시면 아마 올 한 해가 굉장히 뭔가 이렇게 행운과 행복이 함께, 어, 하지 않을까 감히 그렇게 생각합니다. 여러분들 영화 잘 보시고 나면 또 입소문도 많이 해주실 거죠? 네. 정말이죠? 네. <laughs> 감사합니다.
네, 마지막 이순신 역할을 맡은 김윤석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아, 정말 일요일 날 밤은 일찍 들어가서 이제 월요일을 대비하는 그런 시간인데 그 시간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저희 영화를 보기 위해서 극장을 찾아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더군다나 오늘은 또 굉장히 추운 날씨잖아요. 네. 어, 노량 죽음의 바다는 어, 겨울 전쟁입니다. 어, 저희가 여름에 개봉을 할지 겨울에 개봉을 할지 어, 고민을 하다가 진짜 사백이십 년 전에 일어났던 이 전쟁의 이 겨울 전쟁을 겨울에 개봉을 하자라고 저희들이 결정을 내렸거든요. 사백 년 전의 겨울은 아마도 지구 온난화가 덜했을 테니까 훨씬 더 추웠을 겁니다. 그 추운 겨울 바다에서 어, 북서풍 겨울 바람을 맞으면서 싸우는 전쟁입니다. 여러분들 실감나게 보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송예림 역의 최동문입니다. 안녕하십니까? 그래요. 아, 날씨는 춥고 기름 미끄럽고 아, 눈도 내리고 날은 어두워졌고 아, 이불 밖은 위험한 요 타이밍, 요때 극장이죠. 예, 이럴 때 극장에서 노량 한번 딱 봐주시고 딱 밖에 나가서 따끈한 오뎅탕에 소주 한잔 하시면서 옆 테이블을 향해서 노량 재밌더라 뭐 이렇게 한번 쓱 한번 떠들어주시는 그런 센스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어, 저는 이렇게 오늘 오신 분들 이순신 장군님을 또 사랑하고 존경하실 텐데 저 역시 어, 이순신 장군님을 사랑하고 존경하는 항회 준사 역할의 김성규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어, 이제 어, 저희 영화 이렇게 시작하기 전에 앉아서 굉장히 기대하시고 또 설레이는 마음으로 앉아 계실 텐데 아마 이 영화가 여러분들에게 어, 여러 가지 의미로 어, 조, 특히나 조, 좋은 에너지로 여러분들이 돌아가시는 발걸음이 굉장히 훈훈하고 네, 그 기운을 또 주변에게, 어, 주변에 많이 알려주시면 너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영화 잘 보시고요. 건강하십시오. 감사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왜군입니다. 예, 왜군 선봉장 고니시 역의 이무생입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아, 이렇게 놀라시고, 예, 예. 그 이게 지금 시형이죠? 예, 예. 아마 다행입니다. <laughs> 예, 지금 갑자기 정신이 나가서 시형인지 종형인지 헷갈려서. 예. 그 너무나 다행인 게, 어, 아 저기 모르겠습니다. 그 이무생 로랑이라고 지금 써주신 분이 있는데 저걸 잘못 쓰신 것 같아요. 여기서는 어, 이무생 노량으로, 예, <laughs> 예, 노량 화이팅입니다. 예, 그리고 여러분 다시 한번 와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예, 감사합니다.
네, 저도 왜군입니다. 네, 모리아치 역의 배우 박명훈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아 정말 주말에 이렇게 일요일 또 저녁에 어, 자리 이렇게 가득 채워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저희 노량을 또 선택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아, 요즘에 무대 인사를 계속 오래 돌다 보니까 또 노량을 N차 관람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으시더라고요. 여러분도 오늘 보시고 좋으셨다면 주위에 많은 권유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감사합니다.
예, 여기서부터는 명나라입니다. 예, 진린 장군님의 오른팔 진잠역의 정기섭입니다. 반갑습니다. 와, 예, 날씨 추운데 많이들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지난주에 저기 대구하고 대전 다녀왔는데 무대인사 열기가 정말 엄청났었습니다. 예, 그때 열기가 이번 주까지 이어지지 않나 지금 생각이 됩니다. 저희 노량 죽음의 바다는 정말 가슴이 뜨거워지고 또 웅장해지고 또 먹먹해지는 그런 영화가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여러분들 주변에 더 많은 분들이 이 뜨거운 감정과 감동을 함께 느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올 한 해 목표를 향해서 진격하시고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예, 명나라 진린 역의 배우 정재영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이렇게 삼 주차 무대 인사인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많은 분들이 찾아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아, 영화 재미있게 관람하셨으면 좋겠고요. 예, 올 한 해도 항상 행복하시고 건강하시고, 예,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저희 감독님과 배우분들께서 여러분들께 노량 가이드북을 증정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다, 고마워.
네, 감사합니다. 이제 저, 그럼 저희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laughs> 감사합니다. 차렷 인사.
영화 재밌게 보세요.
자, 이제 극장 이동해야 돼서.